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 정말 우리 시장에 좀 충격이 컸죠, 여러분들. 다들 굉장히 힘드셨을 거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저도 이런 시장을 정말 여러 번 볼 때마다도 안 힘들다면 거짓말이에요. 저도 주식을 평생을 놓지 않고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하락이 나와버리면 손 쓸 수가 사실 없어요. 손을 쓴다는 게 굉장히 무의미한 상황까지 가버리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너무 너무 급속도로 나온 이 하루의 이 하락이, 물론 이런 곳에서 신호를 줘서 물론 한 번 더 빠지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해버리다 보니까 지금 CFD 쪽에서도 반대매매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전문 투자자들한테도 담보금에 대한 이제 집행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오늘도 중간중간마다 특히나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중간에 갑작스럽게 반대매매가 한 50만 주인가 나온 모습을 좀 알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이런 시간이 아니면, 그러니까 우리 개인들은요, 저기 뭐 신용을 써가지고 뭐 이런 데서 잡는다고 쳐도 약간 요 정도 내려갔을 경우에는 이제 뭐 아침에 탁 이런 데서 반대매매가 나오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이 시가총액이 높다 보면 금액이 적지만 이 큰 쪽의 전문 투자자들은 정말 이런 하락이 나오지 않으면 실제로 담보금이나 이런 거 자체가 좀 많이 유리하게 돼 있어가지고 좀 이 훨씬 더, 그러니까 안 털리고도 이런 구간에서 충분히 안 털리고도 담보금을 잡고 레버리지를 쓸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쪽에서 계속해서 이런 모습들이 나오는 거죠. 이거 알테오젠뿐만이 아니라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그럴 수 있어. 지금 같은 경우에도 계속 이런 시기에 쭉 이렇게 또 빠지는 그런 시기에 좀 이제 반대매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좀 들어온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시장 자체가 B2를 지금 정리하고 있는 시간이에요. B2 정리 시간. 왜 그러냐, 금리 인하가 나오면서 시장을 끌어올려야 되는데 B2로 인해서 무게만 무거워진 상황이면 사실 이거 정리하고 가는 게 좋죠.
금리 인하는 곧 나올 겁니다. 자, 제가 예전에도 그랬지만 금리 인하가 그냥 보기 편하게 나와서 여러분들 그냥 우상향으로 쭉 이렇게 시장에서 주지 않는다 그랬어요. 항상 너무 이 좋은 걸 모든 사람이 알고 있으면 좋은 거 알기 전에 이렇게 큰 공포를 준다라는 겁니다. 자, 아셨죠? 네, 제가 볼 때는 거의 시장 하락은 마무리되었어요. 시장 하락은 거의 마무리됐고, 이 지금 3일간 이렇게 좀 하락이 급속도로 나오면서 우리가 계좌가 지금 박살난 사람들도 정말 많을 것이고, 지금 삼성전자만 해도 20%가 넘는 저 계좌 수익률이 마이너스 20%가 순간적으로 돼버렸을 텐데, 다른 종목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수급이 있는 것들도 대부분 저기 뭐 가스, 그리고 이제 방산에서도 그냥 테마주 같은 거, 뭐 GSE나 HVM 뭐 이런 것들은 지금 흐름이 나쁘지 않은데, 뭐 휴니드 이런 것들도 오늘 좋았죠. 그러니까 이런 쪽의 종목은 지금 이제 중동 전쟁하고 엮이면서도 기대감이 살아있으니까 이제 들어오지만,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크게 때려 맞았다고. 그런데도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시장이 절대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정말 이런 알테오젠 같은 종목을 보면 정말 이런 종목 대체 이렇게 좋은 주식이 언제 빠지지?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던 와중에 제가 볼 때는 알테오젠도 사실 더 빠졌으면 좋겠거든요. 한 20만원 한 번만 깨주면 정말 사실은 좋을 텐데, 그게 오히려 정말 좋은 주식이 이런 정도의 그 하락폭 한 번 내기가 이렇게 지금 힘들다는 겁니다. 알테오젠, 제가 이제 보고 있는 우리 시장의 주도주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알테오젠도 그렇지만 리가켄 바이오 이런 것들도 정말 깨기 힘들어. 정말 이런 어제의 막 서킷 나올 정도가 돼야 이런 하락이 나왔지만 또 다음날 바로 이렇게까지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바이오들 이제 리가켄, 그러니까 바이오를 좀 측면으로 보자면 바이오가 그동안 굉장히 좋은 실적과 분위기를 타고 있었으니까 이런 종목들 사실은 안 빠져. 셀트리온 이런 것들도 보시면 고작 20만원에서 18만원 정도 간 10% 정도 빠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전으로 좀 돌아간 딱 한 번의 파동 정도 만들어진 거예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볼까? 이런 것들 봐봐. 안 빠져요. 그러니까 좋은 주식이 지금 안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제 같은 충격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좋은 주식들은 안 빠지는 모습이에요. 특히나 최근에 이제 뭐 HD 현대 일렉트릭 이런 거 보면 아, 정말 이런 시장 분위기 속에서도 잘 차트를 유지하고 있구나, 이런 모습을 사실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여러분들이 뭐 이런, 그러니까 정말 문제가 되는 사람들이 이런 거죠. 아, 실적 좋게 나왔네. 그리고 이런 데서 신용 몰빵한 사람들이나 여기서 나자빠지는 거지. 잘 보유하고 끌고 온 사람들한테는 이거 아무것도 아닌 오히려 앞으로의 추가 매수의 기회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HD 현대일렉트릭 뭐 이런 거 너무 좋잖아요. 변압기. 자, 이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최근에 조선주를 끊임없이 말씀드리지만 한국조선해양 이런 것도 정말 매일마다 올랐던 이 종목이 안 빠지는데 드디어 이제 기회가 온 정도예요, 여러분들. 한 번 더 빠지면 이런 거 좋지 않을까요? 조선주들. 조선주가 이렇게 해도 안 빠진다니까. HD, 이제 현대중공업 이런 것들도 보시면 안 빠집니다. 아무리 시장이 떨어지고 해도 주도 섹터 주도주들 정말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은 힘들겠지만 제가 보는 주도주들은 정말 건재합니다, 사실. 지금 이런 것도 지금 제가 조선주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어요. 앞으로 하반기로 갈수록 성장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업종이 조선주니까. 자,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이제 뭐 한화오션 한번 볼까? 한화오션도 뭐 많이 안 오른 만큼 요 정도밖에 안 됐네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지금 여기 아래에서는 지금 저점으로 떨어져 버리는 이 아래인데 여기까지 또 금방 또 와버리잖아요. 삼성중공업 이런 것들도 별로 안 빠지죠. HD 현대미포 이런 것들도 별로 안 빠집니다. 그러니까 조선주나 지금 바이오주가 이 시장의 분위기를 사실은 굉장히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던 주도 섹터였어요. 그거를 일단 아셔야 되고, 오히려 이럴 때 이런 바이오 대장주들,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이런 종목을 한번 눈여겨보시고 저점 매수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 좀 담아보세요. 그리고 조선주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지금 우리 유료 구독자들한테는 다 좀 자세히 말씀을 드렸지만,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실적을 보시면 알아. 이 성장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1,000억, 1,600억 이렇게 하다가 3,700억, 3,500억, 4,300억. 그럼 실적이 지금 1조, 2조, 3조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HD 한국조선해양이 이런 실적적으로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가장 대장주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럴 때가 정말 기회였구나. 다시 한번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다시 29만원에서 오늘은 마감했지만 18만원 깨지고 17만원 가버리면 다시 기회로 여러분들이 삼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조선업이나 지금 바이오주들은 실적을 기반으로 이제 하반기를 주도할 섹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서 이 주도주들을 보시면 정말 이런 좋은 종목들은 안 빠졌구나 많이. 그리고 실제로 이런 종목들이 정말 언제 하락이 나오고 지금 사람들이 팔지도 않는 상황에서 이렇게 나오려 그러면 결국은 이런 시장 하락이 기회가 되는구나. 이런 거를 좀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또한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이제 저 방산도 그렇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것들도 이거 많이 빠졌다고 볼 수 있나? 상승 며칠 나온 거에 대한 그냥 파동 하나 생긴 것 정도로밖에 저는 보이지 않거든요. 요 정도. 상승 이 정도 나왔으니까 전고점 뚫고 올라가서 이 정도 나왔으니까 한번 파동. 요 정도로 그냥 사실은 보여요, 저는. 방산도 마찬가지잖아. 4분기로 향할수록 좋은 섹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현대로템 이런 것들도 이제 안 빠지잖아요. 사실 이거 뭐 얼마나 충격이 됐나? 오히려 정말 좋은 업종들은 충격이라고 볼 수 없을 만큼 탄탄하게 지금 사실은 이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되고, 이런 종목들이 이런 거예요. 평소에는 정말 빠지기도 어렵다. 이걸 누가 또 팔 거고 왜 이게 빠지냐, 빠지기도 힘들다. 그런 종목이 이번에 한 10% 정도 이상 빠졌다면 사실 이게 굉장히 좋은 기회였다. 지금 주도 섹터가 제가 보고 있는 우리 DS 가족분들한테는 꾸준하게 말씀드리지만 제가 보는 섹터는 조선과 방산이에요. 올해 하반기를 확실하게 책임질 섹터는 조선과 방산입니다. 큰 섹터를 말하는 거야. 큰 섹터. 나머지 좀 격가지 섹터도 되게 많지만 큰 섹터로 조선과 방산은 우리나라 지금 업종 중에 가장 수출과 수주가 빵빵하게 4분기까지 이어지는 업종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좀 하셔야 돼요. LIG 넥스원 한번 볼까? LIG 넥스원도 오른 만큼 조금 빠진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정말 좋은 업종이 생각보다 충격을 안 받았다는 게 이게 사실 중요합니다. 그런데 반도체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빠졌어요. 차익 실현도 좀 나오고, 예를 들어 한미 반도체 이런 차익 실현도 좀 나왔던 구간도 있고, 그동안에 많이 올라서 그런지 이렇게 좀 조금 평범한 이 업종보다는 조금 더 많이 빠진 이런 모습이에요. 원래 같았으면 한 요 정도에서 멈췄을 텐데 한 요 정도가 더 나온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엔비디아의 어떤 업황이 조금 이제 delay가 되는 거, 이런 부분이 조금 이제 걸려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한 파동을 받아가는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한미 반도체도 그렇지만 삼성전자가 좀 많이 또 빠졌고, SK 하이닉스가 또 많이 빠졌고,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이 올라갈 때 이제 매수한 사람들은 사실 이제 쭉 이제 잘 타고 저점 이렇게 이어가 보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버리니까 너무 사실 이제 이런 곳에서 사실 근데 제가 보기엔 그래요. 만약 여러분들이 진짜 이런 곳에서 매수했던 사람들이라면 과연 신용을 썼을까요? 왜 그러냐면 천천히 올라오는 거를 누린 사람들은 보통 무리한 매수를 진행하지 않죠. 무리한 매수는 대체 어디에서 나오나? 무리한 매수. 이게 무리한 매수가 나오는 심리가요. 벼락거지 심리예요. 내가 이거 안 사서 거지가 되었다. 이런 심리가 있을 때 벼락거지 심리가 들고, 이러면서 무리한 매수가 진행되면서 이런 고점에서 막 신용이 들어가게 되고 막 미수가 들어가게 되고, 그러다가 빠지면 반대매매가 나가게 되고, 꼭 항상 이 마음이 그래. 내가 이것만 저때 내가 가지고 있는 돈 뭐 5억짜리가 적금이 있었는데 그거를 좀 빼서 이런 거 하나 샀으면, 굉장히 이런 마음이 많이 들거든요, 사람이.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가장 크게 들 때 꼭 이렇게 크게 때려막는 이제 시장 하락이 나옵니다, 보니까. 이번에도 어떻게 보면 그 열기가 장난이 아니었죠. AI 뭐 엔비디아가 끌고 가는 이 AI 힘이 엄청났죠. 그것이 이렇게 탁 여기서부터 딱 깨지기 시작해갖고 이 정도 하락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그동안 올라서 사실 그 전에 저 뭐 DS 가족분들은 그 전에 이미 다 10만 원 초반대 이제 추천 받으셨으니까 상관이 없지만 이 위로 올라가 버리면, 그러니까 원칙 매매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원칙 매매였으면 우리 두 번 팔았잖아. 45% 수익 이상이 났을 텐데. 다 팔고 또 기회가 오는 건데, 이렇게, 그러니까 굉장히 사실은 쉬운 얘기거든요. 밑에서 사고 위에서 판다. 다시 밑으로 오면 산다. 그리고 위로 가면 판다. 이게 굉장히 사실 쉬운 얘기인데, 이거에 대한 확실한 구조적으로 이 프레임이 확실하지 않으면 이거를 말로는 쉽지만 실행이 안 돼요. 그러니까 DS에서 하는 것들이 이런 프레임을 구체화를 시켜주는 거야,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도 제가 볼 때는 큰 문제라고 하기보다는 좀 심리적인 부분에서 좀 어려운 시기가 지금 이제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오늘 한번 반등을 줬지만 이게 이대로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업종의 반등이라는 것이 분명히 중요하니까. 근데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도 물론 반도체도 실적이 좋아집니다. 그런데 이 분위기의 반등이라는 것은 3분기에도 좋고 4분기에도 좋냐, 이익이 나냐, 성장을 하느냐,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지 분위기가 확 반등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도 딱 여러분들이 보시면 느끼셨겠지만 알테오젠 이런 게 강했잖아, 아침에.
알테오젠 이런 이 바이오 쪽에서 사실 굉장히 강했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거 안 빠지는구나. 오히려 지금 뭐 어제 폭락보다도 오늘 더 좋잖아요. 며칠 사이에보다. 그러니까 이런 바이오들은 정말 기대감이 좋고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안 빠지는구나. 자, 그리고 조선 쪽 HD 한국조선해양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구나. 그러니까 이런 업종에서 주도 섹터 주도주에서 여러분들이 사실 매매를 해야 사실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과거에도 식품주 말씀드리는 게 늦었으면 삼양식품이나 하라는 거예요. 뭐냐면 늦었기 때문에 이런 거 해야 방어가 되거든. 결국은 한번 파동을 줄 텐데, 왜냐면 충분히 올라왔으니까 분명히 다른 것들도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파동을 줄 텐데 이런 대장주들은 빠져봐야 별로 안 빠지니까 심리적으로 훨씬 안정적이죠. 그리고 빠질 때 덜 빠지고 오를 때 또 강하게 오르는 게 이런 대장주예요. 이 시세와 이 섹터를 이끄는 대장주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식품으로 따지면 삼양식품을 항상 언급드리는 이유가 그런 거고, 저 화장품으로 가면 실리콘투를 항상 언급드리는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은 안 빠지니까 좋으니까 안 빠지죠. 또 안 빠지니까 또 다 회복을 하잖아. 하루만 해도. 자, 상황이 이렇게 전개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정말 이 패닉이라는 급락장이 연출됐지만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돼. 지금 이 차트를 무너뜨리지 않고 결국은 3분기, 4분기에서 이익과 성장을 보여주는 곳이 어디냐, 그거를 명확하게 공부를 해서 가야 됩니다. 제가 다 알려드리잖아. 방산, 조선, 반도체는 3분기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3분기는 조금 이제 저점을 한번 다지고 가는 기간이 될 수 있고, 4분기로 가면 반도체도 이거 역대급 이익이 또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3분기가 예전에 이 한미반도체 3분기 시간에 하한가가 그런 시기처럼 한번 이렇게 굴곡을 파는 시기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시장이 제가 보기에는 너무나 사실 안 빠져. 왜 그러냐면 안 빠졌어요. 여러분은 잘 모르겠지만 좋은 주식은 안 빠지는 장세가 너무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어. 이게 파동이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안 빼는 거야. 근데 이런 시간에 사실은 한번 빠지는, 그러니까 주식을 많이 이렇게 사버리면, 사서 사는 주체가 계속 있으면 주식이 안 빠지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은 사실은 계속 이 매수세가 있어요. 외국인도 그렇고 연기금도 그렇지만 우리나라 주식을 계속 사는 주체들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고 지금. 그러니까 강한 거고. 그런데 오히려 이렇게 선물적으로 선물 매도 폭탄 공세가 나오니까 주가는 따라가야죠. 선물이 이렇게 가니까. 그러다 보니까 주식은 또 안 팔아.
싸게 되니까 주식에 대한 매수세만 생겨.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장세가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기한 장세야. 주식을 팔아서 주가가 떨어지는 장세가 아니라 선물이 매도 쳐가지고 선물 지수에서부터 무너뜨려 버리니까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선물 지수로 인해서 하방 베팅이 들어가다 보니까 거기에 맞게끔 주가를 움직이려는 세력들이 매수가 창에 있는 걸 빼버리고 그냥 시장가로 밀어버리는 그런 상황만 나오는데 개인들 패닉과 저기 반대매매 물량들을 이용하는 이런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건 굉장히 허매수, 허매도 상황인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거 잘 모르죠. 여러분, 보통 사람들은 잘 몰라요, 이게. 왜 이런 말 있잖아. 이 하락의 시발점이 선물 매도 폭탄이었다. 이런 말 최근에 이제 기사에서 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선물 매도 폭탄이 나오면서 선물 지수에 따라서 현물을 가는, 현물을 선물에서 매도를 막 크게 치는 투기 세력이 붙어버리면 얘네들은 있잖아. 돈을 여기서 크게 넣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거를 이 주식을 빌려서 팔아버린다고. 그래서 여기 있는 거랑 상쇄를 시켜버린다고. 이런 방법도 써요, 사실은. 어차피 주식 내려가면 바로 사서 갚아버리면 되니까. 그러니까 선물이 매도를 치게 될 경우에는 그 자금들이 굉장히 커서 결국은 현물을 주도하는 상황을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오히려 반면에 그런 상황으로 주가가 빠져버리면 이 조금 시간이 지나버리면 숏커버링이 일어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가 지금은 잠시 무너졌지만 어느 순간이 되면 갑자기 증시에 대한 숏커버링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확 올라가는 그런 단계가 올 겁니다. 그러니까 잘 버텨보세요. 이런 하락은 사실은 이제 무서운 하락이죠. 무섭지만 진짜 하락은 아니다. 진짜가 아니다. 무섭지만 진짜가 아니다. 이런 겁니다. 그런 만큼 우리 증시가 생각보다 탄탄하고 성장이 이루어지는 산업군 섹터 중에서 바이오라는 쪽이 건재하고 반도체라는 쪽은 너무 많이 왔으니까 차익 실현까지 해서 이렇게 되지만 절대적으로 반도체는 우리나라에서 건재한 섹터입니다. 이런 큰 섹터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우리 시장이 예를 들면 예전에도 다 다른 세계 증시 안 좋을 때도 우리나라 2차 전지만 빵 짱짱하게 받쳐주니까 우리나라 증시만 좋고 그랬던 시절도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나라 어떻게 보면 2차 전지 바이오 반도체 이게 가장 큰 섹터예요. 근데 지금 바이오가 공격적으로 받쳐주고 반도체가 후방에서 받쳐주고 약간 요런 느낌이고, 만약에 이제 24년도 전반기까지를 반도체가 공격적으로 이제 끌고 나가고 바이오가 후방에서 받쳐주는 역할이었다면 이제는 주인공이 약간 바이오 쪽으로 넘어가면서 반도체가 후방에서 이 시장을 받쳐주는 그런 형세를 보이고 있다. 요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힘든 게 아니라 정신 차려야 될 때다.
다 힘들다고 해가지고 조금 힘들어서 모든 걸 포기하고 싶고, 자, 그런 거는 자, 주식뿐만이 아니라 어떤 거든 그래. 어떤 거든 뭐든지 포기하고 싶고 힘든 순간이 뭘 해도 옵니다. 저 요즘 올림픽, 파리 올림픽, 올림픽 선수들 저 금메달 탄 사람들 막 저기 인터뷰 하잖아. 그러면은 항상 포기하고 싶고 힘들던 순간들 이런 거 생각하니까 울컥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저도 주식시장 이렇게 하면서 안 힘든 적 없었는데 어제는 약간 힘들더라고요. 나도 힘들어. 사람인데 안 힘들겠어요. 아, 정말 내가 진짜 한 달 전만 해도 이만큼의 플러스 계좌를 봤었는데 한 달 만에 지금 이거 완전히 지금 내가 지금 뭐 했나 싶은 그런 생각까지도 지금 사실은 들 정도로 이 한 달에 지금 8월 초반이 굉장히 사람을 아주 막 머리를 지끈지끈하게 하는 그런 달이지만, 자, 저는 오히려 이런 시간이 앞으로의 정말 금리 인하를 준비하기 위해서라도 무거운 매물들을 정리는 한 번은 해야 되는 시간에 청소 제대로 한번 해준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너무 무리하게 매수를 하고 무리하게 수익을 얻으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꼭 이런 시간이 오기 때문에 무리한 매수, 빠른 수익, 신용 매매 이런 거는 머릿속에서 아예 지워버리세요. 그런 게 잠시의 수익에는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나 그거 다 이자 쳐서 지금 시장한테 갚아줘야 돼요. 이자까지 톡톡히 쳐갖고 수익 다 뱉어내고 결국은 이 원칙 매매로 어느 시간을 어느 만큼 내가 이걸 꾸준하게 끌고 가느냐가 정말 내가 경제적으로 풍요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합니다. 저도 정말 필요할 때는 주식 팔아가지고 뭐 알테오젠 3주, 뭐 알테오젠 5주 이렇게 팔아갖고 돈 만들어갖고 움직여요. 저도. 물론 뭐 하이닉스 뭐 이런 것도 사실 좀 팔기, 저 하이닉스 저는 좀 하이닉스도 그래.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팔기 싫지. 팔기 싫어요. 오히려 더 사고 싶어요. 이런 것들은 정말 나중에 우리 시장이 옛날에 그 코로나 때 있죠. 코로나 때 이렇게 빠지더니 V자 반등했잖아. 저는 분명히 이런 모습들을 우리 시장에서 지금 이렇게 빠진 종목들이 이렇게 갈 거고, V자 반등한 건 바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좀 있다 이렇게 갈 거고, 자, 결국은 이 두 가지 패턴으로 증시 나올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요거 빠진 거는 앞으로 오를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화이팅 하시고, 여름 잘 더운데 감기 걸리지 마시고 잘 나시기 바랍니다. 이 감기 걸리면 죽음이에요.
더운데 춥고, 너무 추워서 이불 덮으면은 땀나서 다시 이불 발로 차게 되고 이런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시간을 잘 이겨내서 우리 하반기, 우리 DS 가족분들 하반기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이거 완전히 좋은 시장의 시그니처래. 이 사인 뭐라 그래 그거 이런 그런 사인, 완전히 좋은 시장의 사인이 지금 다 오고 있습니다. 알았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마무리 짓고 여러분들 한번 힘냅시다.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야. 이겨내보면 세상이 다 이겨내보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 근데 못 이길 때 죽음이야. 그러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힘들더라도 못 이겨낸다 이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 봐. 두식이 믿고 두식이랑 함께 한번 여기 그냥 지나가만 보자. 좋은 날 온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들. 영상 오늘 마무리 지을게요. 여러분들 안녕.